144번. 다음은 다양한 스펙트럼 관찰 실험이고요. 한번 읽어볼까? 실험 과정 보시게 되면 가 분광기로 수소기체 방전관에서 방출되는 스펙트럼을 관측한대. 이게 방출선이죠. 방출 스펙트럼. 나를 보게 되면 수소기체 방전관을 백열등으로 바꿨다잖아. 그럼 연속 스펙트럼이네. 이거 연속 스펙트럼. 그죠? 달을 보게 되면 분광기와 백열등 사이에 저온의 기체를 놓았다는 거잖아. 이거는 흡수 스펙트럼이네. 흡수선. 라를 보게 되면 분광기로 흰색이 표현된 칼라 LCD 화면에서 나온 빛의 스펙트럼을 관측한대. 그냥 뭐 스펙트럼이겠죠. 그러니까 밑에를 매칭하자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A는 연속 스펙트럼이고요. 그래서 연속이 나가 되는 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B가 흡수선이죠. 흡수선. 흡수가 다가 되는 거고, C가 방출선이거든. 방출선. 이게 가가 되는 거지. 뭐 D는 LCD 화면이겠네. 색깔 3개가 보인다는 거는 RBG 칼라니까 RBG. Red, blue, green이 이렇게 뚜렷하게 보인다는 이야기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라가 되겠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보시면 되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수소기체 방전관에서 나오는 빛의 스펙트럼은 B가 아니고 방출 스펙트럼이니까 C가 돼야 되겠지? C가 돼야 된다. 2번 자, 백열등에 나오는 거는 연속이잖아. 그러면 D가 아니고 A가 돼야 되네. 틀렸고, 이것도 틀렸고. 3번 저온 기체관에는 수소기체가 들어있지 않다. 볼까? 자, 방출선이라는 거는 이게 수소기체 방출선이잖아. 수소기체. 실험에서 수소로 실험했으니까. 근데 B가 흡수선인데 스펙트럼이 다르죠? 그러니까 수소의 스펙트럼과 다르다는 이야기는 수소기체가 저온의 기체 안에 없다는 이야기가 되지. 이게 맞는 표현이야. 4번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는 연속이 될 수가 없죠. 연속이라면 연속 스펙트럼 나와야 되는데 선 스펙트럼 나온다는 이야기는 연속이 아니라는 이야기야. 틀렸고. 5번 LCD 화면에 나오는 스펙트럼은 A가 아니고 D라고 할 수 있죠. 틀렸네. 그래서 3번만 답이 되는 겁니다.
145번. 그림은 우리 은하에서 관측한 외부 은하의 후퇴 속도가 나와 있고 문제를 바로 풀어보죠. 기역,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후퇴 속도가 빠르죠. 멀리 있으면 A가 3500이고 가까운 B가 1400이잖아. 딱 봐도 알 수 있죠. 맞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은하 A와 C는 모두 멀어지니까 모두 적색 편이가 맞죠. 맞는 표현. 디귿, 은하 C에서 관측할 때 B의 은하는 멀어지니 가까워지니 당연히 멀어지죠. 왜냐면 C가 빨리 가고 B가 느리 가니까 C에서 B를 바라봐도 C가 자기가 멀리 빨리 가니까 멀어지는 거지. 누가 봐도 멀어지는 거야. 그게 틀린 거고요. 자, 허블 상수를 구해보자고요. 자, 허블 법칙은 속도, 후퇴 속도는 HR이죠. V가 속도고 후퇴 속도, H가 상수, 이게 상수가 되고요. R은 거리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은하 기준으로 이거 보자고. A 은하를 관측하면 되겠네. 자, A 은하의 속도가 3500이고 상수는 모르겠고 곱하기 거리가 50메가파섹이지 50이라고. 그래서 상수는 얼마 나와야 돼? 70이 나와야 되죠. 70이 나와야 된다. 75가 아니고 70이 나와야 돼. 틀렸다. 따라서 기역과 니은만 답이 되죠. 답은 1번 체크하시면 됩니다. 146번. 그림에서 A와 B는 서로 다른 방법으로 뭐 쟀다고 나와 있죠. 속도를. 그렇게 나와 있네. 자, 뭘 봐야 되는 거냐면 허블 법칙 속도 V는 HR이죠. 자, X가 가로축이 거리고 세로축이 속도가 되죠. 그러면 기울기가 뭐가 되겠니? 기울기가 거리분의 속도가 되어서 허블 상수가 되겠네. 따라서 기울기가 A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허블 상수는 A가 B보다 큰 게 맞아. 됐죠? 그 다음에 우주의 나이는 어떻게 계산하지? 우리가 속력이라는 거는 시간분의 거리가 되지. 자, 시간이 나이가 되는 거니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로 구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허블 상수 H는 R이 거리지. 거리분의 속력값이 허블 상수잖아. 근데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니까 뒤집어줘야 되겠네. 그래서 속력분의 거리는 H분의 1로 표현 가능하죠. 그래서 우주 나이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허블 상수의 역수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기울기 역수가 되는 거니까 누가 더 많아야 돼? B가 더 많아야 되지. B가 더 커야 돼. 그러니까 틀렸다는 얘기야. B가 더 많아야 돼.
그 다음 디귿, 우주의 팽창 속도는 누가 더 빨라? 당연히 A가 더 빠르죠. A가 B보다 빠른 게 맞지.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답이 되죠. 답은 3번입니다. 147번. 그림은 현재 우주 배경 복사 파장에 따른 복사 강도를 관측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현재 나오는 파장을 조사해 보니까 뭐랑 똑같다고? 2.7 켈빈의 흑체 복사와 똑같이 일치한다는 이야기지. 따라서 현재 우주 온도가 2.7 켈빈 정도 된다고 예측할 수가 있는 거지. 문제를 보자고. 우주 배경 복사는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맞고, 니은 우주 배경 복사가 방출되었던 시기의 우주 온도는 약 2.7 켈빈이 아니죠. 현재가 2.7 켈빈이고 그때는 약 3000 켈빈이잖아. 외우고 계시죠? 그래서 틀린 거야. 디귿, 복사 강도가 최대인 파장, 복사 강도가 최대인 파장이 이쯤 되겠네. 우주 탄생 초기보다 현재가 훨씬 길죠. 온도가 점점 내려가면 파장은 길어지는 거니까 당연히 맞다는 이야기야. 아주 간단한 문제네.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답이 돼요. 답은 5번입니다. 148번. 그림은 원자 가와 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고 입자를 찾아보자는 이야기가 되지. 자, 가가 전자 한 개, 나도 전자 한 개거든. 이게 전자인 거 다 알 거 아니야, 친구들. 이게 전자야, 전자. 그러면 전자가 한 개씩 있다는 거는 뭐도 한 개 있어야 돼? 양성자도 한 개 있어야 돼. 그러면 이 그림에서 한 개 있는 입자가 이거잖아. 이게 양성자라는 이야기야. 그럼 이건 뭐겠니? 중성자겠지. 그럼 마찬가지로 이놈도 양성자 한 개 있는 거네. 중성자 한 개 있는 거고. 그럼 가와 나는 양성자가 똑같이 한 개씩 있으니까 같은 수소 원소란 이야기거든. 차이가 뭐냐면 가는 수소 원자가 맞아. 원자번호 1번 양성자 한 개 있으니까 입자는 두 개 있으니까 이게 2가 되는 거야. 입자수가. 나도 수소가 맞죠. 원자번호 1번. 근데 입자가 총 3개 있으니까 위에 3을 적는 거야. 이렇게 입자수를. 그럼 가와 나는 무슨 관계야? 동위원소 관계죠. 가와 나는 원소가 똑같잖아. 그래서 같은 원소, 동위원소 관계라 그래. 자, 문제를 풀어보자고요. 옳지 않는 걸 찾는 거야. 1번 가는 수소, 나는 헬륨. 1번부터 틀렸네. 1번 답이네요. 2번 원자에서 이놈은 양성자니까 원자 번호 같은 게 맞고, 가와 나 동위원소 맞고, 시커먼 거는 중성자니까 전하를 띠지 않은 것도 맞고, 빅뱅 우주 초기에는 전자는 기본 입자거든. 전자가 먼저 만들어진 게 맞지.
이놈은 중성자니까 이 안에 뭐가 있어? UDD라는 쿼크가 있잖아. 쿼크가 먼저 만들어진 거니까. 그래서 틀린 거 답이 1번이죠. 답은 쉽네요. 149번. 표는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가 나와 있죠. 수소와 헬륨이 약 몇 대 몇이야? 딱 봐도 3대 1이네. 3대 1의 비율로 질량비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네. 문제는 뭐냐면 <clears throat> 입자 간 변화가 없다 가정할 때 밑에 비율을 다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수소 원자핵과 헬륨 원자핵의 개수비랑 뭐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 이런 거 다 구하라는 이야기네. 그럼 질량비가 3대1 나온 조건을 세팅해 보자는 이야기야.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양성자를 그리자. 이게 양성자야. 셋, 넷, 다, 여, 일곱. 양성자. 그 다음에 이게 중성자로 할게. 이게 중성자. 이렇게 7대1의 개수비로 세팅되게 되면 질량비가 3대1이 나올 거 아니야. 어떻게 3대1 나와? 이게 헬륨이잖아. 이게 헬륨. 그럼 나머지 수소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질량이 나오잖아. 그래서 3대1의 비율이 나온단 말이지. 그럼 이제 세보자고. 수소 원자핵과 헬륨 원자핵의 개수비. 수소 원자핵 하나를 원자핵이라 그러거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2개. 12개. 이게 헬륨 원자핵이거든. 한 개 있는 거지. 한 개. 12대 1이 되겠네. 두 번째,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는 세면 7대1 바로 나올 거고요. 14대 2가 되는 거니까 이거 다 아시죠? 그 다음에 업쿼크와 다운쿼크의 개수비도 구해야 되겠네. 자, 양성자는 UUD 조합이고요. 다들 외우고 계시죠? 중성자는 UDD 조합인 거예요. 그러면 양성자가 7개 있으니까 양성자 7개 있어. 그러면 업쿼크가 양성자 1개에 2개 있으니까 업쿼크 개수는 2 곱하기 7에다가 더하기 중성자 1개 있잖아. 업쿼크 1개 있죠? 더하기 1 하면 되겠네. 15개 있는 거고, 다운쿼크는 몇 개 있냐면 양성자 7개 있으니까 D가 7개 있죠. 7개. 그래서 7 더하기 중성자가 D가 2개 들어있는 거니까 2를 하면 되겠네. 9개. 그래서 개수비가 15대 9가 나오죠. 그래서 5대 5대 3의 비율로 있는 거야. 비로 있는 거라고. 답은 5대 3이 됩니다. 개수 세는 거는 어렵지 않죠, 친구들.
150번. 현재 주계열성인 태양이 적색 거성으로 진화할 때 감소하는 물리량을 찾자는 이야기야. 크기는 증가하잖아. 틀렸고. 온도는 감소하죠. 붉게 변하면서 표면도 감소하는 거니까 이건 맞는 거야. <clears throat> 자, 밝기는 증가한다 이거는. 자, 온도는 감소하는 게 맞는데 밝기는 어마무시 커지기 때문에 적색 거성은 얼마나 커지냐면 태양이 적색 거성 되잖아. 그럼 화성까지 커지는 거예요. 어마무시 커지죠. 그러니까 밝기는 엄청 증가한다고. 밝기와 온도는 다른 개념이야. 그래서 이건 틀린 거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수소의 함량은 감소하겠죠. 왜냐면 핵융합할 거 아니야. 거성 단계에서도 표면에서 핵융합하잖아. 그러니까 수소는 헬륨으로 바뀔 거니까 감소하는 게 맞다는 이야기지. 따라서 니은 리을이 답이 돼요. 답은 3번입니다. 이 밝기를 조심하세요. 밝기는 밝아지는 거라고. 온도는 내려가는 거고. 밝기와 온도는 다른 개념이야. 같은 개념이 아니야. 151번. 그림 가는 천체가 중력 수축하는 모습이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고, 나는 수소 핵융합 그림이죠. 우리가 뭘 구할 거다? 옳지 않은 걸 구할 거다. 봅시다. 1번. 원시별의 주요 에너지원은 가가 맞고요. 중력 수축 에너지. 자, 가 반응으로 별 중심부 온도가 상승하죠. 상승해야지 핵융합하는 온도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3번. 태양은 주계열성인 거니까 현재 주로 나와 같은 과정으로 에너지를 만들죠. 당연한 거고. 4번. 별의 내부에서는 가와 같은 방법으로 에너지를 생성하지 않는데 이게 틀렸죠. 자, 우리가 주계열성에서 그지 적색 거성으로 또는 거성으로 진화하는 단계에서 그때 다시 수축하죠. 내부가 그때 에너지를 또 만들죠. 온도를 높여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하기 때문에 틀린 표현이고. 5번. 별의 질량이 클수록 나와 같은 방식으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기간은 당연히 짧아지는 거야. 질량이 크면 빨리 타니까 빨리 죽죠, 별도. 그래서 4번이 틀린 표현이죠. 152번. 그림 가는 어떤 별의 진화 과정이죠. 딱 봐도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놈의 진화 과정이네. 자, 그 다음에 나는 가의 A와 D 단계 중에서 어느 단계냐는 거지. 지금 현재 중심에서 헬륨이 핵융합 반응하는 거잖아. 그럼 무슨 단계라는 이야기야? 거성 단계라는 이야기지. 정확하게 말하면 적색 거성 단계.
문제 보겠습니다. 옳은 걸 찾는 거네. 1번 A에서 B 과정이라는 거는 주계열성에서 적색 거성 가는 단계죠. 별 중심 온도는 높아져야지 헬륨이 핵융합해야 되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D는 백색 왜성이거든. B가 적색 거성이야. 당연히 D는 B보다 밀도가 커야지. 얼마나 쪼그라져 있는데, 그지? 틀렸고. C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왜 생기니? 초신성 폭발을 해야 생기는 건데 이건 아니잖아. 틀렸고. 4번 나의 중심 헬륨 핵분 하죠. 헬륨 핵융합 하죠. 나의 중심에서는 헬륨 원자의 두 개가 핵융합하여 탄소가 되는 게 아니고 세 개가 융합해야 되지. 헬륨은 원자 번호가 2번이고 탄소 6번이잖아. 양성자가 3배 있는 거니까 헬륨이 3개가 뭉쳐야 돼. 그게 틀린 거지 이게. 5번 나는 적색 거성 단계니까 가의 진화 과정의 B 단계. 아이고야. 아이고야. B 단계가 맞죠? B 단계가 적색 거성이잖아. 그지? B 단계. 이게 맞는 표현이야. 따라서 맞는 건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